안녕하세요. 곤충박사채집스토리입니다. 여기 매미 표본 보이죠? 제가 직접 채집해서 예, 수컷과 암컷 채집해서 예, 두 마리씩이라 짝을 옆에다가 붙이, 붙이고 여기 이름을 까지 붙이는 거예요. 여기 참매미, 그리고 여기로 말매미. 이거는 유지매미인데 수컷이 죽으면 표본을 여기 옆에다가 붙일 건데, 예, 여기 뚜껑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암컷인데 수컷은 여기다가 옆에다가 붙이면 이름까지 밑에다가 붙일 거예요. 어제 유지매미 채집했던 거 기억나시죠? 예, 나머지들 다 유지매미 다 풀어줬는데 음, 여기다가 뭘 붙일까 하는데 에메미를 채집해 볼까요? 에메미 너무 작아서 예, 보이기만 하, 합니다. 음, 이렇게 하니까 <laughs> 멋있죠. 매미 표본을 하는 게. 아, 그리고 이거는 예, 이거 닫히는 건데요. 아니, 아니 이거 여는 건가? 아, 여는 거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잠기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laughs> 네. 표본 다 완성될 때까지 다시 뵙도록 할게요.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